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십이월 칠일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예상했던 그런 것들이 나올 것 같고, 좀 있으면 간담회인데 간담회에서 좀 뭐 이런 질문 좀 해달라라고 하는데 저한테 발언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질문들을 좀 모아 갈 건데 어, 여러분들이 좀 히트가 잘 되길 바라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좋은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는지 보고 어, 십이월 십칠일 간담회 때 어, 제가 어떻게든 골드 얘기는 하고 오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뭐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어, 요번 업데이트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게요. 음, 보스 도전 이벤트가 생기네요. 보스 소환 횟수 획득 기간 십이월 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보스 소환 가능 기간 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보스 소환이 가능하다. 자, 이게 아지트에서 보스 소환하는 것들이 나왔었는데 솔직히 필요가 없었어요. 이게 이벤트라고 할 수 있었었나? 어, 귀속으로 희귀템까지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영웅템을 풀어야 되는 시점이지 희귀템을 풀어야 되는 시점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어, 저번에 했던 이벤트는 거의 진짜 하나만한 그런 이벤트가 아니었나. 물론 일반 중립 유저 입장에서는 그래도 조금 더 채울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였겠지만 뭐 전체적인 이벤트라고 보기에는 너무 어, 별로였지 않나. 근데 여기 읽어볼게요. 길드 아지트 이벤트가 또 생기는 거고요. 어, 예전과 방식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매일 오전 다섯 시에 일 회씩 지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길드 아지트에 위치한 대련장에서 아래 스킬 이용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Recovery, Prime Protect, Shining Light, Absolute Blessing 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겠다. 왜 그런지 나도 모르겠어요. 어, 똑같은 건 보스 리스트가 나오고요. 또 똑같이 나옵니다. 보물사냥꾼에서 똑같이 나오는 똑같은 이벤트고요. 어, 총 이, 어, 너구리는 총 네 번까지 획득 가능할 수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참여 보상을 길드 도전 길드 주화, 그 다음에 골드 상자. 이 골드 진짜 지금 말 많거든요. 이제 이게 사냥하면 골드값이 안 나오는 게임은 제가 했던 게임 중에 거의 처음이라고 유일하다고 보면 돼요. 골드를 팔아먹고, 네, 토벌의 증표, 그 다음에 황금 조각, 어, 그 다음에 강화 주문서, 신성의 불꽃 똑같습니다. 보스 소환은 삼 레벨 이상의 길드장이 가능하고, 음, 소환된 보스는 십 분 안에 처치를 해야 된다. 선착순 죽기로 획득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는 안 나온 것 같은데, 그치? 어, 근데 똑같은 아이템들이 나오지 않을까. 어, 영웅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이 나오는 품목들이 안 나와 있네. 그 다음에 돌아온 방랑 퀘스트를 찾아서 어, 던전이나 방랑 퀘스트가 등장하고, 이 이벤트 이게 우려먹기 이벤트거든요. 똑같은 이벤트 지금 또 똑같이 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것 땅 살 수 있는 것들 십일 회 뽑기권 한 번, 에, 장비 재료 선택 주머니, 양피지, 혼, 흐릿한 장인의 상균 치유의 물약, 최상급 치유의 물약을 구매를 할 수 있다. 기존에 있던 이벤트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심연의 포식자 보상 이벤트 두 배 해서 어, 이것도 솔직히 거의 다 팔잖아요, 룬도. 그래서 의미가 좀 없어요. 저가 무과금로보다 못한 룬을 가지고 있죠. 현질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여기 보면 원래 열 개에서 참여 보상 이십 개, 그 다음에 오십 개에서 백 개까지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길드주화랑 강화선을 준다. 그 다음에 일 등 기여도 보상이 어, 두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 드랍 보상도 이제 두 배로 해서 육십 개로 늘어난다. 요럴 때 또 좀 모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제가 룬이 골드로 나와서 다 샀는데 또 하나도 못 올렸어요. 그래서 의미가 있는 이벤트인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필요하시니까 꼭 참여하시길 어, 바라고, 몰락조의 은신처 시간 두 배 이벤트가 종료가 된다. 잊혀진 묘실 이벤트가 종료가 된다. 칠 일 출석부 이벤트가 종료가 된다. 자, 신규 컨텐츠인데 이거 예상했습니다. 제가 조만간 나올 거라고. 펫이 나왔는데 일반 고급 희귀 영웅 고대에 신규 펫이 이십육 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 뭐 거의 이제 돈질로 가겠다. 제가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컬렉션을 해도 이 펫 한 마리의 그 격차를 줄일 수가 없다. 결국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 장판에 따라서 가는 거고, 이 방금 전에 제가 녹화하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암만 컬렉션을 많이 하고 장비가 좋은 걸 차고 있어도 의미가 없어요. 결국 이 캐릭터의 계정의 가격이 정해지는 거는 어, 고대가 몇 개냐, 영웅장판이 몇 개냐, 어, 이걸로 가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컬렉션 열심히 해봤자 이 컬렉션을 되게 열심히 하는 게 결국 펫 한 마리 장판의 격차를 따라오기가 힘들어요. 결국은 이 장판을 채우냐 못 채우냐의 싸움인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을 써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십일 종, 어, 그 다음에 컬렉션이 이십육 종이 추가가 됩니다. 음, 플람, 포로로, 아르칸, 볼케이노, 엠페리온, 슈네, 그 다음에 영웅이 무려 세 개나 추가가 돼요. 임페르도스, 라미아, 어, 능력치를 보면 불속성 추가 피해랑 바람속성 추가 피해 붙고, 그 다음에 어, 패시브 스킬로 방 오짜리 붙는 거, 예전에 땅이랑 그게 나왔기 때문에 그 반대되는 게 나오고요. 스킬 피해 증폭 팔 퍼센트짜리가 나옵니다. 엠피 회복 이십일이랑 경직 사 점 칠짜리가 나오는데, 뭐 기존에 이제 이그나스나 이런 게 없는 거, 지금 이그나스의 스킬 피해가 육 퍼센트였나? 볼까? 어, 이그나스가 스킬 피해 증폭이 십이 퍼센트거든요. 잘못 봤군요. 이게 팔 퍼센트고 경직을 사 점 칠 퍼센트 올려주는 펫이, 영웅 펫이 생겼다. 그 다음에 쿠루카가 생겼고, 어, 피브이피 방어력 십팔, 상태 이상 저항 십사 퍼센트에 막기 육 점 오 퍼센트가 붙은, 어, 영웅 펫이 생겼다. 그러니까 이 라미아 같은 경우는 그거네. 딱 이그나스 없는 분들 쓰라고 나온 펫이네. 어, 이거 엄청나게 또 뽑아야 될 것 같고요. 키키 또 돌려먹게 가네요. 키키가 모자를 썼네요. 씨발. <laughs> 스킬 피해 증폭 십오 퍼센트입니다. 좆됐어요. 예.
이그나스가 십이 퍼센트였는데요. 지금 이게 지금 십오 퍼센트예요. 예, 이거 뭐 스킬 피해 증폭이 뒤로 갈수록 엄청나게 중요해지는 수치거든요. 근데 십오 퍼센트가 나왔다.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적중이 십오 퍼센트가 나왔다. 이 말 즉 지금 법사 계열들이 어, 영웅 패시브를 배우지 못하면 지금 고렙준들한테 뭐 주요 스킬 번개라던가 어, 뭐 fireball이라던가 이런 게 안 박히거든요. 상태 이상이 안 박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씨발 이그나스보다 좋은 스킬 피해 증폭을 붙이고 상태 이상 적중을 붙인 펫이 나와버리네요. 그것도 모자 쓴 키키로 예, 나와버립니다. 그 다음에 일정한 확률로 어, 빙결 속박을 거는 스킬을 가지고 있네요. 쟁용이네. 이건 뭐 거의 법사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건 뭐 거의 뽑으라는 얘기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우레아라는 친구가 나왔는데 무기 공격력을 씨발 오십을 올려줘요. 이 미친 거 아니냐. 막기 십일 퍼센트에 무기 공격력을 오십 올려줍니다. 점점 나오는 그런 클래스들이 비슷한 게 아니라 훨씬 더 좋은 걸로 나와버려요. 이러면 이거 뽑으라는 거 기존에 있는 걸 병신 만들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어, 기존에 뽑은 것들을 일정한 확률로 공격력 증폭까지 있습니다. 아, 근데 겉에 보이는 수치가 다는 아니지만 어, 오십이면 엄청난 거거든요. 야, 이렇게 나오네요. 컬렉션 봐야 될 것 같은데 컬렉션 보면은 방사, 막기육, 영웅 쪽만 볼게요. 에이치피 이백, 근거리 공격력 오, 그 다음에 모자 쓴 키키가 뭐 들어가냐. 스킬 추가 피해 팔이랑 기공 팔 들어가네. 키키가. 아울레아 방어관통이랑 스킬 피해 증폭 오 퍼센트 들어가. 미쳤네. 아울레아가 스킬 피해 증폭 오 퍼센트가 더 들어가는데 어 결국 키키도 뽑고 아울레도 뽑아야 된다는 얘기지. 한쪽 캐릭터가 좋으면 컬렉션이 한쪽이 나쁘거든. 지금도 그렇게 나온 거야. 한쪽을 뽑으면 한쪽도 두 개 다 뽑으란 얘기가 되는 거거든. 어 이렇게 해서 추가가 됐다는 거. 아, 방어관통 십일까지 어, 두 개 다 뽑으란 얘기 같습니다. 이 한 마리를 뽑냐 못 뽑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캐릭의 격차가 엄청나게 들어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개선 사항입니다. 어, 채팅창 가시성이 개선이 된다. 파도의 섬 테라가드를 제외한 전 지역의 골드 획득량이 상향이 된다. 파도의 섬과 테라가드를 제외한 골드가 획득이 상향이 된다는데 얼마나 상향이 될지 모르겠어. 근데 지금 물약값도 안 나오거든. 이거 들어가서 어, 골드 수급량 별로 안 좋으면 이것도 쌍욕 박을 그런 느낌이거든요. 어, 얼마나 상향시킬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부 이펙트 휴드라 대검 스킬 어스케이크가 정상적으로 출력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이 된다. 일부 아이템 제작 결과 테스트가 겹치는 현상이 수정된다. 특정 해상도의 유료 출석부 보상 아이템들이 정상적으로 출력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이 된다. 자, 기타로 음, 찬란한 펫 소환권 이가 어, 이, 그 다음에 물품이 쓰리로 변경이 되고 어, 일부 상품은 또 재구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나왔네요. 이가 쓰리로 변경이 된다. 결국은 뽑기를 해라. 어, 이런 말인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원래 이거 잘 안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뽑으실래요? 어떻게 하실래요? 여러분들 한번 도전하실 거예요?
뭐 거의 끝이 없거든요. 지금 펫의 개수가 네 개이기 때문에 두 개씩 추가가 된단 말이야. 근데 고대 변신 개수를 봤을 때 나중에 더 추가된다는 얘기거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신화가 나오겠지. 음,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지금 한 칠천 정도 썼어요. 썼는데 음, 아직도 펫이 세 마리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되게 힘든 어, 뽑기가 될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업데이트 내용을 보면 어, 무과금 소과금러들은 이제 없습니다. 아, 과금러들 대상으로 하는 패치의 내용인 거고, 이미 예상했던 부분이고, 어, 여러분들이 다 예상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무소과금러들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뭐 쌀먹도 이제 점점 주는 추세고, 다이아 가격도 거의 십삼까지 떨어졌죠. 어, 이제 떨어졌고, 소통 채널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업데이트 방향성에 대해서 나왔는데 박영식 피디입니다. 어, 오늘 편지를 통해 현재 중인 상황으로 패치 큰 밸런스 케어가 들어갈 예정이다. 아, 빨리빨리 해야지. 골드 수급을 개선을 하겠다. 골드 수급은 솔직히 팔아먹는데 많이 개선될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어, 지역별 최소 최고 수치의 사이를 정해진 확률에 따라 나오도록 설정을 하였다. 이번 조치를 통해 최소가격을 적극 상향 조정하여 원활한 골드 수급을 할 수 있도록 조정하려고 한다. 이후 추가적인 조치가 판단이 되면 검토해서 설명해 드리겠다. 어, 그 다음에 골드 이벤트도 적극적으로 진행하려고 한다. 뭐 말은 그럴듯합니다. 항상 그랬듯이. 어, 두 번째 밸런스 케어는 상위 아이템 수급 개선이다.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영웅템 제가 이제는 풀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엠엠오알피지에 더 좋은 장비와 아이템을 획득할 것을 성장의 핵심이라고 본다. 어, 장비가 중요한 게임은 아니지만 저희의 의도나 목표와 달리 체감상 상위 등급의 아이템 수급에 어려움이 있다. 이거, 이거 걔가 계속 말해왔던 거죠. 소위 말하는 스펙 성장의 일정 수준부터 정체되는 부정적인 경험을 확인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다. 아, 맞죠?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더 상위 아이템 수급을 하실 수 있도록 무소과금 모험, 모험가분들을 제작의 형태로, 씨발 너 제작 재료 봤냐? 어? 제작이 쉽지가 않아. 이게 그냥 준다는 게 아니라 제작의 형태로 나온다는 거는 또 그 재료들을 끼워서 패키지에 팔겠다. 아, 이 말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어, 제작의 형태로 지금 나온다고 합니다. 중상위 이상 유저들께는 보스 몬스터 드랍 아이템을 개편하는 형태로 업데이트를 준비를 하겠다. 보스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뭐 상향시킨다 이런 말이 아니라 나오는 품목들을 개선하겠다. 근데 보스 진짜 좆도 안 나와요. 그 다음에 보스 안 잡는 사람들은 제작으로 만들게 하겠다. 어, 이거는 글쎄, 글쎄. 자, 스킬파 게임에서 스킬 배우기가 되게 힘들죠. 세 번째 밸런스 케어는 스킬 수급 개선이다. 스킬부 수급은 최초 학습을 통해 사용한 스킬 확장과 함께 스킬 강화 측면에서도 플레이의 필수적인 요인이다. 지금 골드랑 뭐 조각이랑 뭐 올릴 게 너무 많아. 이 새끼들이 매출 꼼수 안 부리기로 해놓고 여기저기다 매출 꼼수를 존나 부려놔서 여기서 또 스킬들이 나와서 스킬을 강화해야 된다는 얘긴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스킬 획득 루트를 만들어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내부 검토 완료가 되는 대로 사전에 빠르게 압력, 아, 알려드릴 거고, 늦어도 이 주 후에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다. 어, 더 이상 상위 등급의 스킬이 먼 미래가 아닌 조금 가까운 목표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 물론 라인을 들어가야지 배우기 쉽겠죠. 어, 오프라인 행사 제가 참여를 합니다. 십칠 일날 히트 투나잇이 진행되기 전 스튜디오 준비 중인 개선 방향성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체감한 후에 현장에서 만나 뵙는 것을 어, 커뮤니케이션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팩트로 좀 때려드리고 싶은데 과연 저한테 발언권을 줄지 안 줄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예. 오프라인 행사 히트투나잇가 진행되기 전에 어, 여기까지 읽었지. 단순한 패치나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 사전 안내드린 것 외에 부족한 부분에 대해 더 빠르고 긴밀하게 설명해드리고 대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그럼 우리한테 발언권 준다는 얘기야? 그럼 내가 어느 정도 수위까지 발언을 하고 와야지 되겠나? 어. 많은 길드에 참여 신청을 주셨는데 최대한 많은 모험가분들이 모실 수 있도록 내부 문의 중이다. 어, 당첨 공지에 포함되지 않았더라도 갑작스럽게 연락이 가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면 좋겠다. 두 번 전화 왔어요. 근데 많이들 참여하게 해달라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뭐 참여를 가고 싶은 사람이 가야지. 솔직히 우리가 어, 이 히트 투나잇에 밥 처먹으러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뭐 밥 먹을 돈이 없습니까? 아, 패키지 한 번만 안 하면은 호, 호, 호텔 뷔페보다 더 좋은 거 처먹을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가는 이유를 만들어주세요. 제가 개인적인 사비를 쓰고 서울까지 가서 호텔 뷔페 하나 처먹으려고 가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알, 아시겠습니까? 어, 우리 히트 운영진 분들. 음, 현실적인 제약이 모두 모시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며, 어, 해당 당일 현장 큐 앤 에이 뭔가의 편지 답변도 함께 준비. 이거는 봐봐. 우리한테 질문을 즉석에서 받겠다는 게 아니라 입맛에 알맞는 질문만 가져와서 대답을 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가는 이유가 있어? 여러분들 제가 가는 이유가 있어요? 큐 앤 에이 모임과 편, 모험가 편지에 대한 답변을 준비했다라는 거는 기존에 가는 사람들한테 답변이 준비된 거를 그냥 읊어주겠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지금 서울에 밥 처먹으러 가는 게 의미가 있냐 지금? 내 돈 내고? 응? 내가 패키지 일주일만 안 해도 진짜 최고급 못 처먹을 게 없을 것 같은데? 어? 어, 갑자기 내가 너무 열을 내나? 어, 잠깐 워워하고 그래도 일단 제가 가기로 했으니까 가긴 하겠습니다. 근데 그 히트 투나잇이 히트의 생명력에 어, 관건이 될 거예요. 거기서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어, 저도 접을 수도 있습니다. 예. 어, 제가 그래도 히트 최대한 의리 지키고 최대한 열심히 하고 어, 오랫동안 하고 싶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족같은 답변 준비해놨으면 저도 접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영상 역시 행사 당일 행사장과 온라인을 통해 동시에 공개될 예정이다. 제가 그때 방송 촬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실방 키겠습니다. 어, 저한테 실방 못 키게 할 수도 있어요, 넥슨 측에서. 근데 실방 키겠습니다. 어, 요거 약속드리고, 히트 투나잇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이 방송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뉴스 어, 확인을 했고, 신규 고대 펫들이 나오면서 이 개선 사항들을 보니까 앞으로 이제 운영은 과금러들을 위한 운영을 하겠다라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잘 읽어보시고 여러분들도 잘 판단을 하셔서 어, 효율적인 소비와 효율적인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